우리 공놀이 말고 왕놀이 하자.
어, 어, 세상 편하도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작전 성공!
아, 어, 아!
키키!
어?
같이 공놀이 하자.
어, 공놀이? 어, 좋아, 좋아.
아, 아, 키키, 잠깐만.
왜?
그렇게 입고 나가려고? 밖에 추워. 따뜻하게 입어.
어, 두껍게 입으면 답답해. 어, 가자. 공놀이, 공놀이, 공놀이.
본?
어, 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다. 그지?
자.
얘들아, 안녕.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 어, 어, 하나도 안 추워.
키키, 안 추워?
찬바람 부는데 감기 걸려 그러다가.
아이, 괜찮아. 괜찮다고. 어.
그것 봐, 콧물 나잖아.
아, 괜찮아. 괜찮다고. 아유, 어? 어. 에치, 어우.
키, 아무래도 안 되겠다.
키키!
집에 얼른 들어가는 게 좋겠어.
아, 몰라, 몰라. 아, 안 들려, 안 들려. 아, 괜찮다고. 어, 어. 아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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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지? 어, 인성아, 빨리 해. 패스. 어.
어떡하죠?
어, 그럼 우리 공놀이 말고 왕놀이 하자.
왕놀이?
응, 한 사람은 왕이 되고 나머지는 신하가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왕을 편하게 해주는 거지.
그럼 내가 왕할래. 내가 주인공이니까. 끼끼끼.
끼끼끼끼끼끼끼끼 끼끼끼끼 키키 웃기다 키키 키키키 정말 웃겨. 너희들이 하는 건 몽땅 웃겨. 하하하하. 이제 그만. 내가 할 거야. 내가 제일 잘해. 키키.
아, 에치, 어우.
그래 그래, 키키가 왕.
Oh yeah, 진짜 내가 왕, oh yeah.
그럼 인성이랑 세빈이는 신하가 되는 거다.
호호.
그럼 키키 대왕님, 여기에 앉으시지요.
흠, 알겠다. <laughs>
세빈이도 앉아.
어.
어, 왕이라면 망토가 필요한데 뭐 좋은 게 없을까?
보자기?
보자기도 좋은데 어, 그것보다 뭔가 크고 보드랍고 멋진 게 없을까? 어, 예를 들면 담요 같은 거?
아, 저 담요 있어요. 제가 가지고 올게요.
<laughs>
저 왕관 있어요. 생일 때 만든 거 있거든요. 가져올게요.
정말 좋은 생각이다. 부탁해.
후이, 신난다. 어.
키키 대왕님!
와.
여기 왕관이요.
오호호호.
키키 대왕님, 여기 담요, 아, 아니 망토 대령이 옵니다.
어? 오예.
<laughs> 와! 정말 멋지십니다, 키키 대왕님.
당연하지. 난 멋진 키키왕이니까. 키키키.
<laughs> 자, 이제는 따뜻한 차와 과일을 드실 시간이옵니다.
잠깐, 차 말고 콜라를 대령하거라.
콜라보다는 우아하게 따뜻한 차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왕이시니까요.
왕, 오왕? <clears throat> 그럼 차든 뭐든 좋으니까 뭐든 내오거라.
알겠습니다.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우와!
키키 대왕님, 차도 드시지요.
고맙소이다. 아. 오, 너무 좋다. 끼끼끼.
키키 대왕님, 이제는 쉬실 시간입니다.
아, 벌써? 어, 난 싫은데.
그동안 뽀뽀뽀 왕국을 위해 많은 일들을 하셨으니 이제는 쉬셔야지요. 왕이시니까요.
어, 어, 왕이니까? 아, 좋아. 난 키키 왕이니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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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편하도다.
<laughs> 키키 대왕님, 이제 한숨 푹 주무시지요.
어. 난 자기 싫은데. 자기 싫다 하고, 어.
아. 뭐야? 벌써 잠든 거야?
쉿. 키키 대왕님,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작전 성공!
작전 성공이요?
응. 사실 왕놀이는 키키가 감기를 잘 이겨낼 수 있게 만든 놀이였거든.
감기를 이겨내는 놀이? 어쩐지 뭔가 있는 것 같았어요.
키키 왕이 감기를 이겨낼 수 있었던 방법, 우리 친구 토리가 알려줄 거야. 다 함께 불러볼까?
우다다다다다다다 달려간다. 뽀뽀뽀 친구들을 위해서 우다다다다다다다 내가 간다. 전사토리. 후!
미차!
토리!
친구들 안녕!
안녕. 토리, 어떻게 하면 감기를 이겨낼 수 있는지 좀 알려줄래?
좋았어. 감기를 이겨내려면 첫 번째, 몸을 따뜻하게 하라. 감기에 걸리면 몸을 따뜻하게 보호하고 따뜻한 차나 물을 자주 마셔주는 게 좋아.
그래서 키키왕에게 담요 망토를 준 거구나.
그렇지. <laughs>
감기를 이겨내려면 두 번째, 귤과 같은 과일을 많이 먹고 무엇보다 푹 쉬어주는 게 좋아. 그리고 한 가지 더! 감기에 걸리면 약을 먹을 수도 있는데 약은 반드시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약만 먹어야 한다는 거 잊지 마.
알았어.
좋았어. 그럼 안녕.
고마워, 안녕.
이야!
인성이랑 세빈이도 감기에 걸리면 키키왕처럼 잘 이겨낼 수 있겠지?
네.
여봐라! 여봐라! 여 아무도 없느냐?
키키 목소리인데?
키키! 일어났어?
일어났어라니! 넌 참 무례하구나!
다 끝났어, 키키.
끝났다니, 이 신하들아! 내 어깨를 주물러라!
뭐?
어깨를 주물러라!
알겠어.
아, 더 세게! 더 세게 주물러라!
아, 키키!
이게 아닌데.
더 세게!
링키 링키 티링키 구독, 좋아요 눌러봐.